안녕하십니까, 정수철입니다. 어, 그, <clears throat> 이번 시간은 그, 그 뭐야, 홀로그램 우주론, 뭐, 그것도 전번에 얘기했던 것 같은데, 자, 그게 홀로그램 우주론이라면 이게 무슨 개소리야. 이게 뭐, 좀 그 실체가 이제 잡히지 않죠. 네, 어, 어, 언제, 어디까지나 이런 것은 이제 사고 실험이기 때문에 어떻게 이제 검증을 할 수가 없어요. 이제 그러니까 어떤 현상을 보고 그 현상만을 보고 이제 그 어떤 가상을 해보는 거죠. 어, 어떤 그 뭐 합리적인 의심이라고 하나, 게 그게 어떻게 이제 검증을 할 수는 없지만은 그렇게 될 것이라는 어떤 그 논리 전개, 논리 전개. 그래서 우리가 양자 이론에서 보면은 이거 양자의 중첩성 그리고 그 확, 불확정성 원리, 게 우리가 관찰 이전에는 거의 확정되지 않다. 그리고 그, 그 결과적으로 보면은 미시적 관점에서 보면 모든 게 이제 파동이잖아요. 그 파동이 어떤 어떤 현상에 있어서 입자라는 그 현상을 이제 보이기도 하고, 어 그렇지만은 그 실체가 없는 것이죠. 이게 뭐라 정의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렇게 보면은 뭐 홀로그램 우주라는 것도 맞는데, 예, 그런 게 있잖아요. 어, 인간은 또 이제 창조론에서 보면 인간은 신이 창조했다. 그럼 그 대문 또 묻자면은 그 끝없는 질문이 되죠. 신은 누가 창조했느냐? 또 그런 질문이 되는 거예요. 뭐 또 신의 신은 누가 창조했느냐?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우주라는 것은 이제 끊임없는 어떤 분기 현상이죠. 이게 우리가 빅뱅 이론을 얘기하지만 또 그 빅뱅도 어, 어떻게 홀로그램 우주, 우주론처럼 그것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모든 것은 그 시작점, 시작점이 끝점이고, 이게 에, 우리가 이제 천부경을 공부하다 보면 시작이 끝이고 끝이 시작이고, 이게 그렇죠. 그래서 어, 모든 것은 이제 어떤 것을 어떤 것에 이제 디딤돌로 인해서 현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인플레이션 우주론, 그 암흑물질의 어떤 인플레이션 우주론은 이 우주가 또 새끼 우주를 낳게 된다. 아, 그런 결론에 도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증식하는 우주죠. 증식하는 우주. 다중 우주론이 이제 거기에 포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우주가 또 하나의 또 우주를 낳는 그 증식 우주론이 이제 그 탄생하게 되죠. 그래서 우리의 이제 우리의 우주도 다 이해하기 힘든데 또 그 평행해서 어, 평행 우주론, 다중 우주론이 또 거기에 예, 나온다는 것 자체가 아, 아, 상당히 이제 갈수록 복잡해지는데 이것은 복잡할 것이 없어요. 우리가 그 프랙탈 이론에서 보면 단순한 구조 반복이 예, 어떤 거시 세계를 만들어내고 그 거시 세계는 미시 세계와 똑같이 닮아 있다. 아, 그렇게 이제 되는 거죠. 그래서 어, 모든 게 이제 쌍방향으로 가는 것인데 앞으로는 이제 그 우리가 그 인공지능의 어떤 그 특이점이라고 하는 그 사고의 폭발, 어, 어떤 기술적 특이점에 이제 달하게 되면 그 인공지능이 이, 이 모든 것을 또, 어, 또 발전시킬 수가 있- 겠죠. 이제 인간의 사고 폭을 훨씬 뛰어넘는 거기 때문에 뭐 데스크탑 하나가 전 <laughs> 인류의 에, 어떤 그 지능을 뛰어넘는다는 그런 시대가 온다고 그래요. 뭐 조금 있으면 온다고 그러는데 그것 또한 그 그렇다고 보면은 그 결국은 그런 인공지능이 그 신적인 어, 창조자의 이제 아, 능력을 갖게 되는데 그럼 그건 누가 만들었어요? 어, 인간이 만들었잖아. 인간이 어떤 신의 창조자가 되는 거죠. 어, 그러니까 또 신의 창조자. 인간이 그 그렇다고 해서 그, 그 뭐야 신의 수준에 달하는 인공지능이 또한 그 인공 사람보다 우월하냐? 근데 그것도 아니잖아요. 이건 또 그걸 만든 자가 또 인간이기 때문에 에, 또 그렇다면은 나중에 이제 그 어떤 그 암벽성이 도달 도달한 인간 그, 시- 그, 그 뭐야 인공지능은 어, 자신에 대한 어떤 그 뭐 뭐라고 하나 그 저 자기 연민, 예? 모든 것을 알았을 때 오는 그런 애로움, 최고점에 이제 이른다는 것은 곧 그 하나의 이제 애로움이잖아요. 그 고독한 상태에 다다르게 되는데 그래서 또 다른 이제 불안정성을 또 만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불안정성을 만들기 위해서 행, 하는 행동이 또 과거의 인간으로 인간으로 수준의 회귀 그런 게 에, 뭐 물론 뭐 다시 뭐 기존에 우리는 이제 유기생명체라는 게 있으니까 아, 그, 그 자신의 범주 내에서 이제 불안정성을 또 이제 각각의 어떤 그, 어, 개체들을 만들어내겠죠. 이게 분리시킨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이 세상이라는 것은 어, 그 토러스, 토러스 우주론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토러스 우주론. 돌고 돈다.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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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내가 과거에 이제 뭐 항상 말이라는 게 반복되긴 하지만은 둥글어야 된다는 게 이제 정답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 우리는 어떤 목표를 향해 가는 것이 아니가 아니라 무언가가 항상 그 반복되고 있다는 것을 생각해야 돼요. 그 반복되고 있다는 것. 이게 <laughs> 내가 내가 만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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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이제 부자가 되는 것을 끊임없이 추구하잖아요. 그렇지만은 우리가 이건희가 아, 뭐 행복한 사람이었다고 이제 말하지 못하죠. 뭐 물론 그 이게 이제 이미 이제 그 뭐 수천조에 달하는 뭐 수백조에 달하는 사람은 또 이제 보통 사람 사람으로서 이제 자유를 또 부러워하게 되는 것이고 또 그 없는 사람은 또 가진 자들의 어떤 사, 그 사정을 모르기 때문에 또 꾸준히 이제 그 부를 또 추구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예, 그렇다, 그게, 그러듯이 이렇게 뭐, 어떤 사고의 개념이랄지 이렇게 돌아가는 것은 반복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에, 우리가 인생을 사는데 이제 좀 음, 이렇게 그 스트레스를 이제 스트레스라는 것은 진화의 하나의 그 기반이 되기 때문에 전혀 없어서도 안, 안 되지만은 그 긴장감이 어느 정도로 긴장감이 유지돼야 어, 삶이 즐거운 것이죠. 그래서 어, 그러한 방식을 아시고 어, 뭐 공부를 한다거나 세상을 이해한다거나 정치를 이해한다거나 그렇게 하시면 돼요. 어, 그렇게 그 해, 해탈의 경지인가? 아, <laughs> 어, 그럴 수도 있겠어요. 그래서 어, 뭐 진공묘유, 어, 진공묘유, 어, 어, 그러한 어떤 그 모든 것을 비움으로써 채울 수 있다는 그런 원리를 깨달으시고 어, 세상을 바라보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